자, 여기는 제가 표고버섯을 심어 놓은 곳입니다. 표고버섯은 3월 달에 종균을 넣고 약 한 2년 정도 기다려야 이렇게 표고버섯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심어 놓은 것은 1년 된 것도 있고 2년 된 것도 있습니다. 작년에 심고 재작년에 심었으니까요. 그래서 오늘 표고버섯이 제대로 났는지 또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. 3월이면 표고버섯이 난다고 보거든요. 지금은 3월 중순이니까 아마 표고버섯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한번 둘러보고 잘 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종균을 넣어 놓고 지금 2년이 된 것도 있고 1년이 된 것도 있는데요. 자, 여기 또, 이거 이쁘게 하나 피어 있는데요. 예, 그러네요. 야, 자, 지금 이렇게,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계속 올라가 보자. 오, 여기도 있는데요. 야, 여기 표고버섯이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. 야, 이쁘게 피었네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오, 뭐야, 이 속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저 안에 두 개가 또 이쁘게 피어 있네요. 야, 참, 봄이니까 이제 또 슬슬 표고버섯이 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있네요. 여기는 또 이 아래도 있고요. 예, 여기는 제법 표고버섯이 이쁘게 피었습니다. 와, 요 위에도 있네요. 그렇습니다. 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와, 저쪽에 또 뭐가 하나 보이긴 하네요. 자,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야, 여기도 있어요. 야, 여기 두 개가 또 피었네요. 야, <laughs> 예, 보기 좋습니다. 여기도 있어요. 여기도 있는데요.
아, 정말 이쁘게 피었다, 이것도. 오, 지금 3월 중순인데 지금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. 아마 내년이면 여기도 표고버섯이 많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. 네, 내년에는 더 많은 표고가 열릴 것을 한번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